F 연결구를 제가 개발해 놓고 남들이 F 연결구 쓰는 거 보면 참 부러웠는데 <laughs> 샷3에서는 제가 F 연결구를 사용을 할 겁니다. 1200에 500을 더하는, 그래서 1700을 만드는 조합인데요. 샷3에서는 제가 이 조합으로 사용을 할 겁니다. 그리고 앞쪽에는 직기가 아니지, 수직 롱다리입니다. 수직 롱다리. 원샷 다리는 좌우로 방향이 있는데 이 수직 다리는 방향이 없이 그냥 수직으로 내려갑니다. 원샷3 1200에 500 연장판을 연장을 했고요. 그리고 500 연장판은 F 연결구 두 개로 연결을 했고 수직다리 하나를 짚었습니다. 샷3 1200에다가 500 연장판 F 연결구를 이용해서 500 연장판을 연결하고, 그리고 500 연장판 앞쪽에 수직다리 하나를 세웠습니다. 1750이 되었는데요. 총 길이가 1750이 되었고, 좌측에는 지금 멀티바 두 개를 부착해서 낚시 가방을 올렸고, 오른쪽에는 역시 멀티바 두 개를 놓고 여기 아마 900판 정도 되지 싶은데 간편 날개를 얹었습니다. 제가 1500 확장판, 저는 텐트를 쓰지 않기 때문에 1500 확장판보다는 이 조합으로 계속 사용하게 될 것 같고요. 우측에 지금 이 간편 날개를 올린 이 멀티바, 요거는 현재 미완입니다.
밑에 받침을 기다리고 있는데요. 아마 다음 주에는 이게 소개가 될 것입니다. 이게 소개가 된다면은 가로 2000이 가능해지죠. 원샷은 상판 두 장을 옆으로 연결해 가지고 2000을 만드는데, 양쪽에 이렇게 간편 날개를 올려서 2000을 만들면은 짐 부담도 줄어들고 그리고 비용 부담도 상당 부분 줄어들 것으로 일단 기대가 되고요. 저 간편 날개 경우는 반은 밟을 수 있습니다. 약 500폭이 되는데 500폭 중에 250은 밟을 수 있고 바깥쪽 250은 밟을 수가 없고 짐은 마음껏 수납을 해도 된다. 그런 구성이 되겠습니다. 그렇다, 그렇다, 그렇다. 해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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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붕어도 해표, 붕어 나온다. 해표. 아이고야, 씨알이 좀 아쉽네. 어허, 참네. 해표 붕어 월척이네. <laughs> 한 32 정도 되겠는데요. 알을 살짝 흘리고 있습니다. 햇빛이 작용을 하니까 반응이 들어오긴 들어오는데 누르스름하니 아주 옷도 잘 입었고 모양도 좋고.